네, 한국에서는 대체로 정년이 육십 세로 정해져 있죠. 일본과 독일은 육십오 세, 미국과 영국은 법으로 정년을 정하는 제도 자체를 없앴습니다. 최근 한국은행이 발표한 이 차 베이비부머의 은퇴 연령 진입에 따른 경제적 영향 평가 보고서에 따르면 이 차 베이비부머 구백오십사만 명은 향후 십일 년에 걸쳐서 법정 은퇴 연령에 진입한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육십 대 남녀 고용률이 작년 수준을 유지한다고 가정했을 때 이 차 베이비부머가 은퇴 연령에 진입한다면 경제 성장률이 향후 십일 년간 포인트 하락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복잡한 세상 편하게 살자. 복세편살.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김민지입니다. 지난해 태어난 신생아는 이십삼만 명, 오십삼 년 전인 천구백칠십 년 신생아 최초 백만 명. 거의 뭐 네 배 이상 차이가 나는데요. 천구백육십사 년부터 천구백칠십사 년 사이 태어난 지금 오십 대를 이 차 베이비 부머라고 부르죠. 이들은 올해부터 십일 년에 걸쳐서 법정 은퇴 연령에 진입하게 되는데요. 앞으로 우리나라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오늘의 주제는 이 차 베이비부머의 은퇴, 우리 경제는 어떻게 될까입니다. 여기 또 저희가 자세히 설명해 주실 분을 모셨습니다. 바로 조사총괄팀의 이재호 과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한국은행 조사국 조사총괄팀 이재호 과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과장님, 그런데 저희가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 이 차 베이비부머 세대에 대해서 조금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다고 하던데 어떤 부분이죠?
이 차 베이비부머 세대는 천구백육십사에서 칠십사 년생이고요. 구백오십사만 명으로 전체 인구 대비 비중이 십팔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일 차 베이비부머 세대의 경우는 천구백오십오에서 육십삼 년생으로 칠백오만 명이며 비중은 십삼 점 칠 퍼센트인데요.
네.
지난해 이들 모두 은퇴 연령 진입이 완료되었고 이 차 베이비부머 세대는 올해부터 법정 은퇴 연령인 육십 세에 진입하게 됩니다.
구백오십사만 명, 거의 뭐 우리나라 한 축을 담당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네, 그렇다고 볼 수 있죠.
과장님께서 작성하신 보고서 내용을 좀 살펴보면 이 차 베이비부머의 특징 네 가지를 설명을 해주셨는데 첫 번째는 어떤 게 있을까요?
강한 계속 근로 의향입니다.
오.
이 차 베이비부머는 은퇴 후에도 계속 근로 의향이 매우 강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오십오 세에서 칠십구 세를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 계속 근로를 희망하는 응답자의 비중이 이천십이 년 오십구 점 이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삼 년 육십팔 점 오 퍼센트로 상승했습니다. 이런 상황을 볼 때 이 차 베이비부머는 은퇴 후에도 노동 공급을 지속하는 비율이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 노동 공급이 지속될 것이다. 그러면 두 번째 특징은 어떤 게 있죠?
상대적으로 높은 인적 자본입니다. 일 차 베이비부머와 비교해 이 차 베이비부머의 교육 수준은 더 높아졌습니다.
특히 천구백구십 년대 말 인터넷 그리고 이천십 년대 스마트폰이 빠르게 보급되면서 이 차 베이비부머는 아이티 기기 활용 능력과 빈도가 이전 세대에 비해 높아졌고요. 이렇다 보니 전문 일자리 종사자 비중 역시 일 차 베이비부머에 비해 이 차 베이비부머가 더 높은 편입니다. 향후 기술 혁신과 산업구조 변화에 따른 새로운 일자리에도 이 차 베이비부머들이 상대적으로 잘 적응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 특징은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상대적으로 양호한 소득 자산 여건입니다. 이 차 베이비부머의 소득과 자산 여건은 일 차 베이비부머에 비해 상대적으로 양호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 차 베이비부머의 은퇴 전 실질소득은 일 차 베이비부머의 은퇴 전 실질소득을 상당폭 상회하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저축과 국민연금 납부 규모 역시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소득과 저축이 증가하면서 이 차 베이비부머의 금융 및 실물자산 규모도 크게 확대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경제 활동이 좀 잘 이루어지고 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네.
네, 그러면 마지막 특징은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적극적인 사회문화 활동입니다. 이 차 베이비부머는 일 차 베이비부머에 비해 사회문화 활동에 대한 수요가 높은 편인데요. 이 차 베이비부머는 상대적으로 양호한 건강과 경제력을 바탕으로 다양한 취미 활동에 참여하고 넓은 대인관계를 형성하는 등 사회문화 활동에 보다 적극적입니다.
네, 이 차 베이비 부머의 은퇴가 올해부터 좀 진행이 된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이게 우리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어느 정도일까요?
네, 먼저 이 차 베이비부머의 은퇴 연령 진입에 따른 영향을 추정하기 위해 세 가지 시나리오를 설정했는데요.
어, 그러면 첫 번째 시나리오는 어떤 게 있죠?
향후 십일 년 동안 육십 대 남녀 고용률이 이천이십삼 년 수준에서 유지되는 경우를 가정했습니다. 이 경우 이 차 베이비부머의 은퇴는 이천이십사에서 삼십사 년 중 연간 경제성장률을 영 점 삼팔 퍼센트포인트 하락시키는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일 차 베이비부머의 은퇴에 따른 경제성장률 하락폭보다 영 점 영오 퍼센트포인트 큰 건데요.
네.
이는 이 차 베이비부머의 은퇴 규모가 일 차에 비해 큰 것에 기인합니다.
그러면 또 두 번째 시나리오가 따로 있는 거죠?
네, 이 차 베이비부머의 계속 일하고 싶은 의향이 효과적인 정책 대응으로 뒷받침되어 육십 대 남녀 고용률이 과거 십 년간의 추세에 따라 추후에도 상승하는 경우를 가정했습니다. 이 경우 경제성장률 하락폭은 첫 번째 시나리오와 비교해 영 점 일사 퍼센트포인트 줄어 영 점 이사 퍼센트포인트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고요. 강한 근로의지에 정책이 뒷받침되면 베이비부머 은퇴에 따른 경제성장률 하락 효과가 상쇄될 수 있습니다.
어, 많은 시나리오가 있는데 또 그럼 마지막 시나리오는 어떤 게 있죠?
네, 재고용 법제화 등 더 강력한 정책을 시행해 이천 년대 중반 이후 가파른 육십 대 남녀 고용률 증가 추세를 보인 일본의 상황이 우리나라에도 나타나는 것을 가정했습니다.
이 경우 경제성장률 하락폭은 영 점 일육 퍼센트포인트로 가장 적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첫 번째 시나리오에서 추정된 경제성장률 하락폭보다 영 점 이이 퍼센트포인트 줄어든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 강력한 정책 대응이 뒷받침될 경우 은퇴에 따른 급격한 경제 성장률 하락을 완화하는 효과를 거둘 수 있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천삼십일 년에서 이천사십 년 경제 성장률이 일 점 삼 퍼센트로 추정되는 상황임을 고려하면 이 정도 완화 효과는 결코 작지 않은 수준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하지만 은퇴 연령 진입 후 계속 근로시에 발생하는 인적 자본과 실제 직무 간 불일치는 해결해야 할 문제인데요.
네.
베이비부머 세대가 은퇴 후 재취업을 하더라도 본인의 인적 자본을 충분히 활용하지 못하고 단순 노무직 등으로 이직하는 게 현실입니다. 다만 효과적인 정책이 이루어진다면 미스매치가 줄어들면서 성장 잠재력 추가 하락 정도가 축소될 가능성도 있고요.
일단 이 효과적인 정책 대응이 가장 필수적으로 좀 필요할 것 같은데 방금 성장 잠재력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이 올해부터 시작된 이 차 베이비부머 세대의 은퇴 연령 진입은 우리나라 성장 잠재력을 크게 하락시킬 것이라는 우려되는 상황인데 이런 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렇다면 어떤 점을 좀 고려해보는 게 좋을까요?
이 차 베이비부머가 은퇴 연령 이후에도 생애에 걸쳐 축적한 인적 자본을 활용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한데요. 예를 들면 고령층 재고용 의무화, 법정 정년 연장, 보다 탄력적인 직무 및 임금체계 도입 등 현재 다양하게 논의되고 있는 고령층 고용 연장 제도와 관련된 사회적 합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차 베이비부머는 부동산 등 실물자산의 비중이 높기 때문에 자산 유동화, 연금 제도 개선 등을 통해 이들의 소비를 활성화시켜 급격한 인구 감소에 따른 내수 기반 약화에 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요즘에 육십 세는 좀 청춘이라고 하지 않나요?
네, 그렇죠. 이 차 베이비부머 세대가 다른 세대와는 달리 일하고자 하는 의지가 강하고 교육 수준도 상대적으로 높은 편이거든요.
네, 맞아요.
이들의 근로 확대와 고용의 질 개선을 위한 사회적 합의가 빨리 이루어진다면 우리나라의 경제에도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됩니다.
정리하자면 향후 급격한 고령화 등으로 경제 성장률이 낮은 수준까지 하락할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에서 이 차 베이비부머의 인력 활용을 통한 성장 잠재력 제고를 위해서는 정책적 뒷받침이 필요하다. 특히 생애에 걸쳐 축적한 인적 자본을 장기간 활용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하고 계속 고용제도, 정년 연장 등의 다양한 옵션의 고용 연장 제도에 대한 사회적 논의가 필요하다. 이런 말씀 해주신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오늘 바쁘신데 또 이렇게 시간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네, 더 자세한 내용은 한국은행 홈페이지에서 BOK 이슈 노트를 참고해 주세요.
네, 그럼 복세편살은 다음 시간에도 더욱더 유익하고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복잡한 세상, 구독, 좋아요
편하게 살자! 댓글, 알림 설정까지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